안녕하세요. 이번 차량은 더뉴레이입니다. 판매하는 차가 아닙니다. 판매하는 차는 아니고 제 차예요. <laughs> 기아 이번 새로 바뀌었죠? 이번에 차를 하나 더 샀습니다. 그때 제가 그 재규어 F페이스 팔면서 이제 그랜드 all new 그랜드 체로키로 바꾸고, 소렌토 팔면서 이제 카니발 하이리무진으로 바꾸고, 이번에 이제 제 스마트가 하나 있는데요. 그 벤츠 스마트 있죠? 굉장히 작은 거, 까브리올렛 오픈카인데 그걸 이제 조만간에 올릴 겁니다. 그 차를 판매하면서 이걸 바꾸려고, 이제 레이로 바꾸려고 이제 경차가 하나 필요해서 뽑았는데, 왜 양병준이 레이를 선택했을까, 그런 주제로 그냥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. 차가 어제 출고됐어요. 2021년 12월 1일 날 계약을 넣고 8주 만에 받았네요. 근데 지금 한 달 정도 더 늘어난 것 같긴 하더라고요. 이 차 등급이 뭐냐면 베스트 셀렉션이라고 합니다. 프레스티지 베스트 셀렉션. 새로 나왔어요. 그러니까 제가 그 현대 캐스퍼를 좀 고민을 했었습니다. 지금도 아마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있다면 캐스퍼와 레이를 좀 고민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이 레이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보고 싶기도 하고 해서, 뭐 맨날 중고차 파는 거 얘기하다가 한번 이런 것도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한번 촬영해 봅니다. 예. 일단 레이를 이렇게 뽑고 하루 만에 지금 이제 하루가 지났습니다. 하루가 지났는데 이 베스트 셀렉션 그 트림이 없었다면 아마 캐스퍼를 샀을지도 모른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, 많이 고민됐어요. 왜 그러냐면 캐스퍼가 저는 금액이 그렇게 비쌀지 몰랐거든요. 근데 차 금액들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. 그러니까 캐스퍼가 출고되고 희한하게 베뉴가 많이 팔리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너무 비싸니까. 그러니까 캐스퍼, 그러니까 가격이, 차 가격들이 요즘 보셨죠? 또 트래버스도 500만 원이 올랐더라고요. 니로도 한 300만 원, 400만 원 올라버렸어요. 차 가격들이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레이가 정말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싸졌어요. 레이가. 제가 이게 한 1600, 1700이 안 들어갔습니다. 이 팩을 두 개 넣었는데요. 드라이브 와이즈, 그리고 스타일 팩을 두 가지를 넣었습니다. 제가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패키지였는데요. 이 더 뉴 레이에서 저는 딱 하나를 외관을 바꿀 겁니다. 뭐냐면 이제 투톤. 투톤이 너무 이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백색에 이제 검정으로. 근데 이 wrapping을 많이 하시는데 wrapping보다 저는 이제 칠을 할 겁니다. wrapping을 하면 이 모서리 부분들이 아무리 깔끔하게 하더라도 세월이 지나면 이제 어느 정도 흠이 나는데, 저는 그냥 제 거래처 그냥 도색집에서 그냥 도장을 할 겁니다. 그냥 완벽하게 도장을 해서 투톤 색깔로 이제 변신을 할 겁니다. 이 레이, 이 베스트 셀렉션에서 그 휠, 이 레이를 보시면 저는 이 레이를 계속 판매하면서 이 휠이 가장 이뻤거든요. 근데 베스트 셀렉션 기본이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에 한번 제가 혹했고요. 그리고 이 이제 라이트 부분, 이 LED 라이트 부분이나 이 뒤에서 보시면 후방을 한번 보실게요. 이 후방을 보시면 이 LED, 이게 스타일팩을 안 넣을 수가 없는 그런 디자인이죠. 정말 이쁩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. 이 썬팅 같은 경우는 이제 반사필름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아이나비 칼투인으로 했는데, 그냥 그 제가 이제 용품점 거래한 데가 아이나비 집이어서 그냥 칼투인 그냥 등급을 했습니다. 그냥 IR 등급, IR 등급으로 이제 가장 높은 등급은 아니고요. 그냥 가장 대중적인 등급 반사 필름으로 그냥 장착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더 뉴 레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선택한 이유가 정말 이거를 버릴 수가 없었어요. 이거 <laughs> 이 개방감 정말 이 개방감을 제가 떨쳐낼 수가 없었습니다. 이제 깔판, 이거는 이제 6D 매트죠? 6D 매트, 6D 매트 설치할 거고, <clears throat> 요거 이 뒷좌석이 이걸 이렇게 밀었는데도 넓이가 이렇게 나오잖아요. 캐스퍼가 우리 매매단지 옆에 홈플러스가 있는데 홈플러스에 전시가 돼 있어요. 거기서 앉을 때 이렇게 앉아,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앉아야 되는데 얘는 이래요. 이게 지금 의자 뒤로 땡 밀어서 그러지. 이거 봐봐요, 이거. <laughs> 어디 가서 쉴 때도 이게, 야, 이걸 버릴 수가 없어요, 이게. 그래서 이 개방감 때문에 와, 이 박스카의 디자인, 그리고 이제 비싼 금액이긴 하지만 그래도 요즘 이 원자재 상승 때문에 원자재 이 가격이 상승되는 바람에 차 가격도 비싸졌고, 그래서 이 레이가 오히려 반대로 이제 저렴하다고 <laughs> 느껴지는 그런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경차로 선택하는데 모닝, 스파크, 레이, 캐스퍼가 있었지만 그 중에서 레이를 선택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 레이 차량을 선택을 하게 돼서 이렇게 제가 그냥 이 중고차 하는 양병준이가 레이를 왜 샀는가, 그거를 한번 설명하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했습니다. 이게 또 이제 몇 년 타다 보면 이제 상품으로 제가 <laughs> 설명을 하겠죠. 그리고 이제 그 블랙박스는 이제 그 아이나비 Z7000이라고 하는데 가성비 괜찮더라고요. 3년 AS에 앞에는 이제 QHD, 뒤에는 HD. 뭐 괜찮아요. full HD, 뒤에는 full HD. 32기가인데 이제 기간은 이제 제가 늘려야겠죠. 근데 가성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선택했고, 이제 생활 그 보호필름 10만원 주고 있어요. 10만원. 셀토스 세차 그 기아 가격표 보니까 20 얼마던가 하던데, 저는 이제 뭐 용품점에서 하면 좀 저렴하니까 그래서 생활 필름도 이렇게 부착을 했습니다. 이 레이를 이제 레이와 이 캐스퍼, 뭐 스파크 많이들 고민들을 하실 텐데, 저는 이 중고차 감가율을 계산해보고 가장 효율적으로 나중에 팔 때도 조금이라도 더 받을 수 있는, 또 이제 중고차 업자니까 가장 인기가 많은 게 현재는 레이인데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제 승용차 느낌으로 봤을 때 이제 모닝과 스파크 대결이고 이제 캐스퍼와 레이의 대결일 텐데, 아무래도 이 실내 공간과 이런 이제 귀염둥이 이 박스카 느낌 그런 거를 봤을 때는 이 신차가 대비해서는 그래도 이 레이가 나중에 팔 때는 조금이라도 제가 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. 그리고 제가 아까 스타일 그 팩을 넣은 이유는 이제 이 외관적인 거였고, 이 드라이브 와이즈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서 보시면 실내에서 봐야 돼요. 제가 이게 조금 이 안정장치에 대한 거가 좀 아쉬웠었는데, 이 베스트 셀렉션에 이제 선택 옵션을 넣을 수가 있어서 이 이제 차선 이탈하고 이 전방 추돌 감지 그게 들어가요. 그러니까 시동을 걸면 여기 떠요. 여기.
이 시동을 걸면 여기에 떠요, 이 전방추돌. 그래서 이거가 너무나 마음에 들었고요. 그리고 이 실내에서 옵션을 이 내비게이션이 없어요. 제가 이게 베스트 셀렉션은 이게 기본입니다, 이 액정이. 그래서 후방 카메라는 되는데 안드로이드 오토로 해가지고 내비게이션 보면 돼요. 저는 순정 내비게이션을 안 봐요. 제 차도 안 봐요. 다 안 봐요. 핸드폰 보거든요. 그래서 굳이 이 8인치 액정이 있는데 뭐 내비를 뭐 추가적으로 해서 몇십만 원 주고 또 뭐 넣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베스트 셀렉션의 이 두 가지 스타일하고 드라이브와이즈만 제가 선택을 해서 1600 얼마 줬죠? 1670 정도 줬나? 예, 그 정도 주고 지금 이렇게 구입을 한 차량입니다. 그래서 뭐, 야, 이 실내는 진짜 이 레이를 수십 대를 팔고 있었지만 이 시야의 개방감과 <laughs> 이런 이 공간들, 아, 이건 버릴 수가 없어요. 버릴 수가. 아무리 제가 생각을 해봐도 저한테, 그러니까 뭐 저만의 주관적인 내용을 지금 설명을 해드리는 거긴 하지만요, 캐스퍼와 레이 이런 경차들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고민을 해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열선 핸들은 뭐 당연히 있기 때문에 이 비닐도 다 뜯고 이 깔판도 깔고 다 해야 되는데요. 이 레이를 이 더뉴레이에 대해서 좀 고민하시는 분들, 좀 뭔가 물어보고 싶다 그런 게 있다면 댓글이라도 주시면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아, 근데 이거 운전석 선바이저가 이 햇빛 가리개가 너무 크니까 이게 다 이게 <laughs> 룰러가 <laughs> 이게 다요. 이게 나는 이렇게, 저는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. 이 뭐야 이거. 아, 이게 조금 나는 이거거든요, 각도가. 그래서 이거를 각도를 억지로 이렇게 좀 틀어야 돼. 그래야 이게 좀 덜 닿아요, 이 정도. 근데 나는 이게 운전석이 금이 안 보이거든요, 이게.
근데 이거 내리는 사람들이 있나요?
나보다는 그래도 내 와이프가 많이 탈 거기 때문에 <laughs> 그래도 이게, 근데 이거 그 부분이 또 이것도 이게 불이 안 들어와, 이게.
아니,
이걸 봐야 돼. 또 이게 불이 안 들어오는 게 이게, 아, 왜 이렇게 해놨는지, 아, 좀 아쉽더라고요, 이게.
네, 이것도 좀 아쉬워요.
아, 이거는 이제 베스트 셀렉션에는 이제 프로토 에어컨을 못 넣어요. 이게 이제 시그니처 가야 되는데, 시그니처를 가면은 이제 액정으로 해서 버튼인데, 아, 이거 운전하면서 이거 버튼 누르려면 더 헷갈립니다. 이게 훨씬 편해요, 돌리는 게. 이제 그렇게 하고 싶어요. 예. 그리고 뭐 이 정도 보고 깔판을 깔아야겠어요. 이거 비닐도 뜯고 해야 되는데, 이게 제가 또 이 6D 매트, 이 6D 매트를 선택한 게, 이 코일 매트만 하면 저희가 이제 애가 있기 때문에요. 이게 6D 매트예요, 6D 매트.
6D 매트가 뭐예요?
그러니까는 이게 6D 매트가 이 코일 매트하고 같이 섞여 있는데 이게 전체를 덮어버리는 거죠, 이게. 이렇게. 자, 이게 좀 이제 자리를 잡아야겠죠. 자리를 잡으면 이게 전체를 덮어주는 겁니다. 이제 코일 매트만 뜯어서 청소해도 되고. 근데 제가 이거를 고가형이 아니고 저가형을 사서 그런지 좀 얇아요. <laughs> 이게 비싼 거는 뭐 10몇만 원씩 하는데 저는 저가형 샀습니다.
에? 아,
<laughs> 확실히 싸고 좋은 건 없어요. 싸고 좋은 거. 중고차도 그래요. 싸고 좋은 건 없어요. 마찬가지죠. 이것도 싸고 좋은 건 없습니다. 하지만 코일 매트보단 좋으니까.
이게 차에서 부스러기라든지 먼지 같은 거는 확실히 일반 코일 매트보다는 그래도 더 많이 가려지기 때문에 이 매트로 선택을 했어요. 자, 이 정도 하고 제가 레이를 이제 투톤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거 해서 차를 줄게요. 예. 자, 레이, 이 레이 신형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는 언제든 댓글 주시면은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원래 중고차 파는 놈이 중고차 설명해야 되는데 그냥 한번 이 레이를 왜 선택했는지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었고, 몇 년 후에 매물로 나올 겁니다. <laughs> 그때 동안 잘 탈게요. 예, 다음에는 이제 중고차 매물 좋은 거 제가 찾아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걸 왜 찍어?
언박싱 해야지, 언박싱.
어, 저기 저렇게 올려?
응.
여기는 이렇게 올려. 와! 근데 내가 아는 레이는 저거거든. 여기 뜯어?
응, 다 뜯어.
아니, 오! 뜰까봐. Yes! 기분 좋아지는 양사.
아, 이거 어떻게 뜯어 다? 아, 얘는 뜯는 다음에 났어.
이거 공기를 여기 안 빠져.
유림이 왜 못 뜯어? 찢어!
아, 내가
이게 안 뜯어, 아빠. 이게 안 뜯어져, 어떡해?
쭉 뜯어. 뽑아. 쏙 뽑아. 응.
아. 됐어? 조심해. 야야야, 안전벨트 풀러.
아부 다
유림이도 뜯었어?
바닥에 버려. 쓰레기를.